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Protype titler를 통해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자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Video Track을 하나 만든 뒤 Docking area의 Media Generator에 들어가 주세요. 이곳에서 Protype titler를 클릭한 뒤 Empty를 더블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메인 Timeline에서 커서가 위치한 곳에 Protype titler 자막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런 창을 맞이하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왼쪽 아래를 봐주시면 창문 모양의 아이콘이 하나 보일 겁니다. 이 아이콘의 이름은 컬렉션입니다. 눌러보면 여러 Animate 효과가 모여있는 리스트가 출력됩니다. 하나하나 눌러볼 때마다 아래에 어떤 스타일의 Animate인지 출력됩니다. 저는 여기서 Drop Split을 사용할 것이니 이걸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단 timeline에 수많은 keyframe과 envelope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헌데 preview 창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왜냐하면 아직 등장하기 전에 커서가 위치하기 때문이죠. Timeline 중간에 커서를 위치시키면 글자가 등장하니 여기서 내용을 수정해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닫은 뒤 재생을 해보면 애니메이션이 적용된 자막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